안녕하세요, 아리미입니다. 여러분, 드디어 내일 신비아파트 고스트볼제로 두번째이야기 첫방하는 날입니다. 일 화 귀신님 오셨습니까? 금지된 주문 분신사바 백초기편! 네, 드디어 볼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와. 아, 그리고 신비아파트 공식 채널에 올라온 오프닝 엔딩곡 new 버전 보셨어요? 새로운 장면이 추가된 오프닝과 엔딩곡이 공개가 됐는데 어떤 장면들이 달라졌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. 첫 번째, 절망 속에 빠져들 때. 원래는 미라가 만든 피라미드가 나오는 장면인데 추가된 장면은 라미아가 봉인된 곳이 나오네요. 와, 분위기가 왜 이렇게 무섭냐? 아니, 봉인석부터 너무 무서운데요? 하리랑 친구들 괜찮을까? 때마침 가사도 절망 속에 빠져들 때야. 두 번째, 나의 검은 마법이 너의 거친 칼날이 모든 것을 갈라놓을게. 강림이 옷이 평상복에서 귀도 테마복으로 바뀌었습니다. 옷만 바뀌었을 뿐인데 뭔가 분위기도 달라진 느낌? 내 마음이 달라져서 그런가? 아, 근데 강림이 테마복 바뀐 거 너무 좋은데 하필 귀도 테마복이야. 현이는 그대로고요. 세 번째, 거친 야수들의 우리 속에 뛰어들게. 카인이 공격하는 장면. 뭐가 달라졌을까요? 네, 다크 클리프를 사용해서 공격하는 모습으로 바뀌었네요. 이 장면은 모르고 지나갈 뻔했어요. 비슷해가지고. 네 번째, 날카로운 위험들 앞에 미라가 아닌 사신 라미아가 등장합니다. 와, 포스 장난 아닌데요? 뒤에 붉은 달이 보이고 라미아 주위에 괴수들 뭐야? 저기서 제일 덩치 큰 얘가 복제해서 만든 괴수군단인가? 아, 생김새가 좀 다르구나. 근데 얘네 너무 기괴하게 생겼다. 뭐지? 좀비 같은 건가? 다섯 번째, 큐피드 데빌 다음에 선상귀가 바로 나오고 처음 보는 신규 귀신이 등장합니다. 이미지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니까 최대한 밝기를 올려볼게요. 이제 좀 보이시죠? 탁자 위에 나무 조각 같은 것들이 보이고 손에는 도끼를 들고 있어요. 등에는 나뭇가지가 촉수처럼 달려있는 모습? 닭목기처럼 나무 귀신인가 보다. 그리고 빨간 모자를 쓰고 있는 듯하고 코가 길쭉한데? 피노키오야 뭐야? 와, 근데 저 도끼 들고 다니면서 공격하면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요? 저 눈빛 봐봐요. 걸리면 작살 날 것 같아.
마지막 여섯 번째, 베일에 쌓여있던 이 장면이 청하로 밝혀졌습니다. 역시 청하였어. 어? 주위에 반딧불이 같은 이 초록빛 뭐야? 이렇게 해서 오프닝에 추가된 장면들을 살펴봤습니다. 아, 엔딩곡에서도 달라진 장면이 있어요. 깨발랄하던 강림이가 극 차분해진 모습. 그래, 지금 분위기가 그렇지. 이렇게 해서 제가 찾은 추가된 장면들을 모두 살펴봤습니다. 다 찾은 거 맞죠? 더 있는 거 아니겠지? 아무튼 빨리 내일이 왔으면 좋겠어요. 그럼 신비아파트 고스트볼제로 두번째이야기 본방사수하고 만나요. 안녕!